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트론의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 USDD의 런칭 기념으로 이 트론 10만 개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관련된 소식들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시면 트론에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 나온다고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USDD입니다. 지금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이 굉장히 유행처럼 되고 있는데 각자 그 네트워크마다 스테이블 코인들, 이 탈중앙화된 스테이블 코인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트론 재단이 아니라 트론 DAO에서 이제 완전한 탈중앙화로 이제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서 지금 USDD를 만들었고요. 뭐 스테이블 코인의 3.0이다 라고 하는데 진짜 3.0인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이제 USDD를 이제 런칭하면서 역시 트론이니까 트론을 airdrop하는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총 10만 개고요. 1등은 2만 개, 2등은 12,000개, 그리고 3등은 8,000개, 그리고 그 나머지는 총 300명에 한해서 지금 300명에 한해서 지금 airdrop을 6만 개, 6만 개를 나눠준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분당 돌아갈 수 있는 게 몇 명이죠? <laughs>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300명 추첨에 200트론입니다. 200 TRX를 이제 지급하는 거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15,000원, 2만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시세로는. 근데 뭐 더 올라간다면 좋을 것 같고, 우선 이제 그 정도를 airdrop 받을 수 있는 기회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신청하는 방법들은 잠시 후에 알려드리고, USDD가 뭔지 잠시 안내해드리자면, 테라 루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UST라고 하는 그 스테이블 코인이 있는데, 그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모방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USDD를 통해서 지금 그 스테이블 코인을 탈중앙화된 스테이블 코인을 지금 만든다라고 하는 거고, 기존에 원래 테라를 기반으로 해서 USDT, USDC 뭐 이런 그 코인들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네트워크를 이제 사용하는 거였고, 실제 달러를 예치해서 거기에 대한 것으로 지금까지는 진행이 됐었는데, 이제는 완전한 탈중앙화된 이 알고리즘으로 된 1달러를 유지하는 그런 개념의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그런 추세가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5월 5일 날 이미 USDD가 런칭이 됐고 이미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론 이 선스왑에서 요게 가능하다고 하고요. BNB 체인도 따로 있습니다. 트론 체인, BNB 체인, 그리고 이더리움이 이렇게 세 가지 체인을 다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거를 이제 우리가 좀 봐야 될 건 USDD가 지급해주는 이자율 때문인데요. 이자율이 지금까지 그 앵커 프로토콜에서 지급되는 UST에 예치를 했을 때 지급되는 이자가 이제 19%가 최고였는데 이제 좀 낮아졌어요. 그래서 18%, 17%까지 내려가는 것 같은데 오랫동안 20% 가까이를 유지하다가 이제 그게 내려가고 있고 그 경쟁자들이 이제 출현하는 거죠. 경쟁자니까 당연히 그것보다 더 많이 줘야 되겠죠. 그래서 USDD 같은 경우는 30%를 지금 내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고 이자율 30%까지 지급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아마 이것도 초창기에만 가능할 것 같고 시간이 지나면 아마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초창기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꼭 공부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결정을 할지 말지 한번 알아보시고요. 여기에서 지급되는 건 이제 저스트랜드라는 곳에서 요 30% 이자율이 지급이 된다고 하는데 5월 12일부터 요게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은 안 하고 있어요. USD가 들어가 있는데 4.56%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자율은 아닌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이 소식으로 인해서 트론도 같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을 하는 모습이 나왔지만 갑자기 급락이 나왔죠. 시장 자체가 이제 무너지면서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찬물을 이렇게 탁 끼얹어 버려 가지고 아마 트론 시세에는 조금 트론 유저들한테는 좀 안 좋았던 시장이었다는 것 같고요. 그리고 USDD 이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또 소식 나오고 추가적으로 내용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irdrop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 소개해드리자면 뭐 트위터 팔로우 하시고요. 리트윗 하시고 텔레그램 들어가시고 뭐 디스코드 가입하시고 그리고 요게 중요해요. 트론 <clears throat> TRC20 address, 그러니까 트론 지갑이 필요합니다. 지금 메타마스크에서는 안 되는 것 같고 트론 지갑이 이제 트론 링크라는 게 있거든요. 그걸 그 구글 앱스토어나 이제 뭐 그런 쪽에서, 앱스토어는 아니고 이 크롬으로 launch 그 깔아지는 그 PC용 있죠. PC용으로 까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트론 링크 검색하시면 될 것 같고 필요하시면 제가 링크도 텔레그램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거 넣으시고 뭐 이렇게 친구 추천도 해도 이제 추가적으로 포인트를 준다고 하고요. 근데 요거는 힘들 것 같아요. 1, 2, 3등은 너무 이거는 경쟁률이 심할 것 같고, 300명 안에만 추첨으로 랜덤으로 들어간다면 뭐 행운이죠. 그래서 한번 해보시는 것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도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